바원영어학습법 동영상 강의 제삼 편 영문장 끊어 읽기 핵심원리 일 플러스 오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영어 문장 끊어 읽기에 대한 핵심 원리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함께 봤던 블록 독해 원리, 예, 잠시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모든 영어 문장의 끊어 읽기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가 바로 블록 독해법, 블록 독해 원리 이것입니다. 자, 지난번 말씀드린 대로 자, 명사 블록, 동사 명사 블록, 전치사 명사 블록 이렇게 세 블록으로 구성되어 있고 각각 모든 명사 뒤에는 명사 설명어들이 붙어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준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모든 명사 뒤에는 바로 이렇게 명사 설명어들이 붙을 수 있죠. 자, 이것이 바로 블록 독해 원리고 영문장을 예, 세 블록으로 보는 원리입니다. 그 다음에 또 명사 설명어들이 붙는다는 원리죠. 자, 여기서 오늘은 한 단계 더 나아가서 끊어 읽기 오 대 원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자, 끊어 읽기 오 대 원칙은 제 책의 핵심 원리 십팔 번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끊어 읽기 오 대 원칙 총 예, 다섯 가지죠. 자, 이 다섯 가지 원칙은 자, 명사 수식어 다섯 가지, 그리고 명사 보충어 네 가지 기억하시죠? 자, 명사 수식어 관전분투형, 명사 보충어 더블유 to that. 자, 이렇게 총, 자, 총이 아홉 가지의 명사 설명어들을 압축시켜서 만든 법칙입니다. 이 다섯 가지 원칙을 정확히 알고 문장에 적용하는 훈련을 하게 되면 이 아홉 가지 명사 설명어들을 그대로 정확히 문장 속에 적용하면서 끊어 읽기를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명사에 대한 얘기들이 자주 나오죠. 예, 명사에 대한 언급들이 계속 나옵니다. 예, 주어도 명사죠. 자, 블록 독해 원리에서 보았듯이 예, 영어는 명사 중심적인 언어입니다. 그래서 이 명사들을 정확히 어디에 있는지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예, 제 책에는 명사가 나온다는 신호 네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것이 관소전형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관은 관사를 말하죠. 소는 소유격, 전은 전치사, 형은 형용사입니다. 자, 이렇게 관소전형이 나오면 그 뒤에는 명사가 나온다 라고 말씀을 제가 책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관사는 a, the가 나오는 것들이죠. 예, 소유격은 my, your 이런 것들. 예, 그 다음에 명사의 Tom's처럼 명사에 apostrophe s를 붙여서 누구누구의. 자, 이것이 소유격이죠. 그리고 전치사는 우리가 알고 있는 for, with, to 이런 것들이 전치사죠. 자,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주는 뭐뭐한, 뭐뭐의 이렇게 끝나는 것들이 형용사죠. 이 관소 전형 이 네 가지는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기 위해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예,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관소 전형. 자, 이것에 대해서는 예상하며 읽기 열다섯 가지 스킬이라는 강의에서 다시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 것입니다. 자, 그럼 여기에 덧붙여서 명사가 뭔지 다시 한번 정의하고 가겠습니다. 자, 명사 뭘까요? 이름 명자를 쓰죠. 예, 말사자를 씁니다. 자, 곧 명사는 이름을 말합니다. 그래서 제가 정의를 내린 것은, 자, 명사는 모든 사람과 사물의 이름이다. 저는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학생들에게 가르칩니다. 자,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명사는 모든 사람과 사물의 이름, 예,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결국은 끊어 읽기 일 플러스 오라는 원칙은 이 블록 독해 원리와 그리고 끊어 읽기 오 대 원칙 두 가지를 결합한 것입니다. 그래서 일 플러스 오라는 제가 제목을 지은 것입니다. 이 블록 독해 원리와 끊어 읽기 오 대 원칙 이 두 가지가 결합이 되면 영어 문장의 거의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끊어읽기에 별 어려움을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그만큼 이 블록 독해 원리와 끊어 읽기 오 대 원칙이 결합됐을 때 예, 끊어읽기에 명확한 기준들이 설정이 되는 거죠. 나머지 오 퍼센트에 대해서는 예, 제가 교재에서 추가 팁으로 다루고 있는 부분들도 있고, 또 기본적으로 이 일 플러스 오라는 개념을 정확히 알고 있으면 웬만한 문장들은 응용을 해서 충분히 끊어 읽을 수 있는 그런 실력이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끊어 읽기 원칙 다섯 가지에 대해서 잠시 머릿속에 한번 정리를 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식입니다. 주어 다음에 명사 설명은, 자, 이 화살표는 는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주어 다음에 괄호. 두 번째입니다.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는 명사 다음에 괄호. 삼 원칙입니다. 명사 다음에 ing는 명사 다음에 슬래시. 사 원칙입니다. 명사 다음에 피피는 명사 다음에 슬래시. 제오 원칙은 명사 다음에 형용사는 명사 다음에 슬래시. 자, 그러면 끊어 읽기 오 대 원칙 가운데 첫 번째 원칙인 주어 다음에 명사 설명은 명사 다음에 괄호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주어 다음에 명사 설명어가 오게 되면 주어 다음에 괄호를 하라. 그리고 그 괄호는 본동사 앞에서 닫아준다는 원칙입니다. 예, 예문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The man. 자, 좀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뒤에 명사가 나온다는 신호가 관소 전형이다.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관사 소유격, 전치사, 형용사 이 네 가지가 오면은 뒤에 명사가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the, 예, 관사가 나왔습니다. 그러므로 man이 명사 주어로 왔습니다. 그 남자는, 자, 막연한 내용이 나왔죠. 그 남자가 누구지? 자, 그것을 설명해 주기 위해서 whom이 붙었습니다. 관계 대명사죠. 그러면 뭡니까? 우리가 이 강에서 배웠던 명사 수식어 중에 관계사죠. 관전분투형의 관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어 다음에 나온 명사 설명어죠. 그러면 괄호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일단 괄호를 한 다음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예, the man에 대한 본동사가 나오면 그때 괄호를 닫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야 원어민식 문장 이해 방법이 되는 것이겠죠. 자, 그 남자는 누구입니까? Whom I met. 여기서 끊어줘야 되겠죠. 왜 그렇습니까? 예, 전치사 앞에서 끄는 것입니다. 자, 그 남자는 어떤 남자입니까? Whom I met. 내가 만났던, 내가 만났던 그 남자입니다. In Singapore. 여기서 끊어줘야 되겠죠. 전치사 명사 블록입니다. 자, a few days ago. 여기까지 읽었는데 뒤에 was가 나왔네요. 예. 주어 the man에 대한 본동사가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여기서 ago에서 괄호를 닫아줘야 됩니다. 자, 결국은 그 남자는 어떤 남자입니까? 자, 내가 만났는데 싱가포르에서 며칠 전에 그렇게 만났던 그 남자는, 자, 머릿속에 정리가 됐죠? Was American. 어, 미국 사람이었어. 역시 동사, 명사 블록으로 이어졌죠. 예, 미국 사람이었어. 자, 이렇게 자, 주어 다음에 바로 명사 설명어가 오면 whom 이런 것처럼 관전분투형 더블유 투 that 이런 명사 설명 오면 주어 다음에 괄호를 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본동사 앞에서 괄호를 닫는다는 원칙입니다. 하나의 예문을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he trees. 자, the가 붙었으니까 trees는 명사입니다. 그리고 문장 첫 시작이 명사니까 주어죠. The trees. 그 나무는. 자, 막연하죠? 막연한 명사에는 설명이 필요합니다. 자, 그런데 뒤에 동사 자리에 growing, ing가 붙은 단어가 붙었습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명사 수식어죠. 예, 관전분투형 중에 분이 왔습니다. 분사구가 왔죠. 그러면 괄호를 칩니다. 주어 다음에 명사 설명어는 괄호죠. The trees, 그 나무는 growing, 자라나고 있는데 out of the water, 물 바깥으로. 예, 전치사 명사 블록으로 끄는 겁니다. 물 바깥으로 자라나고 있는 나무입니다. In the, 다시 전치사가 이어졌죠. In the middle of the pond. 자, 여기서 괄호를 닫아줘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 본동사가 나왔죠. 주어에 대한 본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괄호를 닫아줍니다. 자, 그러면 in the middle 다음에 of가 나왔으니까 여기서 끊어야 됩니까? 자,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 in the middle of는 하나의 숙어처럼 쓰이는 관용구입니다. 뭐뭐의 가운데라고 쓰이는 일반적인 숙어죠. 자, 이런 관용구는 한 덩어리로 봐야 됩니다. 중간에 끊어 읽어서는 안 됩니다. 자, 이걸 다시 보겠습니다. 그 나무는 어떤 나무입니까? Growing, 자라고 있는 out of water, 물 바깥으로 in the middle of the pond, 연못 중앙에 있는. 자, 이렇게 됩니다. 자, are very impressive, 매우 인상적이다. 자, impressive, 형용사죠. 자, 앞에 동사와 형용사가 결합이 된 것입니다. The trees growing out of the water in the middle of the pond are very impressive. 자, 주어 다음에 바로 명사 설명어 붙으면 가로, growing, 분사구, 간접분투형에 분이 붙었죠. 그리고 본동사 앞에서 가로를 닫는다. 자, 이것이 바로 끊어 읽기 오 대 원칙의 첫 번째인 주어 다음에 명사 설명어는 주어 다음에 가로를 치라 하는 원칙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원칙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원칙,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는 명사 다음에 가로. 자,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올 경우. 자, 어떤 경우일까요? 자, 영어의 오형식을 보면은 일 형식이 주어 다음에 동사죠. 이 형식이 주어 다음에 동사 다음에 보어가 오고, 자, 삼 형식은 주어 다음에 동사 다음에 목적어. 자, 사 형식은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죠. 그리고 오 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다음 목적 보어입니다. 자, 이 다섯 가지 오형식의 구조를 봐도, 어디를 봐도 자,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는 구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명사가 바로 이 s에 들어가고 그 다음 어디 들어갈 수 있습니까? 자, 전부 다 이 O, C, 예, 명사나 C는 형용사까지 올 수 있는 자리죠. 어느 구조를 봐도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올 수 있는 자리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무슨 의미일까요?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오는 경우는 자, 명사 다음에 관계 대명사와 관계 부사가 붙을 경우에 바로 이렇게 주어 동사가 올 수 있습니다. 자, 관계 대명사 어떤 경우에 올까요? 예, 목적격 관계 대명사. 자, 목적격 관계 대명사 할 땐 뒤에 주어 동사가 이어지게 돼 있죠. 자, 자세한 것은 이제 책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관계 부사는 관계 부사는 무조건 뒤에 주어 동사가 오게 돼 있죠. 자, 왜 그렇습니까? 뒤에 있는 부사를 없애고 대신 들어간 거기 때문에 예, 주어 동사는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결국은 관계대명사의 목적격일 때 뒤에 주어 동사가 오고 관계부사일 경우에 뒤에 주어 동사가 오는 구조가 생긴다는 거죠. 그런데 이 관계대명사 목적격이나 관계부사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자, 명사 다음에 바로 예, 주어 동사가 오는 구조가 생겼다는 거죠. 자, 그래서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오면은 명사 다음에 괄호를 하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제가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관계사들은 일괄적으로 괄호를 해서 예, 구분해 주는 원칙 때문입니다. 자, 구체적인 것은 예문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another goal. Another 형용사가 등장했습니다. 또 다른, 자, goal 명사죠. 그러면 얘가 주어죠. goal, 또 다른 목표. 자, 또 다른 목표라고 얘기했는데 무슨 목표일까요? 구체적인 설명이 필요하겠죠? 자, 그런데 뒤를 보니 주어 동사 개념이 왔습니다. 자, 앞에 명사가 왔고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왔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자, 명사 다음에 괄호를 해줘야 됩니다. 자, 또 다른 목표 I want. 여기서 짧게 보죠. 내가 원하는 to achieve 괄호를 닫아야 되겠죠. 왜 그렇습니까? 예, is라는 본동사가 등장을 했죠. 자, 그럼 어떤 목표가 됐습니까? 자, 내가 achieve, 이루기를 원하는 또 다른 목표는, 자, 이렇게 됐죠. Is to get a driver's license. 자, to 부정사 뒤에도 여기 동사 플러스 명사 블록이 왔습니다. To get a driver's license. 예, 운전면허증을 따는 것이다. 자, 이렇게 자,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오면은 명사 다음에 괄호를 하라는 것입니다. 그 괄호가 끝나는 지점은 관계사절이 끝나는 곳이죠. 예, 여기서는 관계대명사 대시 생략됐습니다. which를 쓸 수도 있죠. 자, 두 번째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he day. 자, the 붙었으니까 명사가 오는 신호죠. 자, day 명사입니다. 그리고 이 문장의 주어죠. 자, 그날은, 자, 막연한 말이 나왔죠. 자, 그날이 무엇인지 설명이 필요합니다. Her mother died. 자, 뒤를 보니까 예, her mother died. 주어 동사 개념이 왔습니다. 자, the day. 명사 다음에 온 주어 동사는 결국은 명사 다음에 괄호를 해야 되겠죠. 자, 어디서 괄호를 닫을까요? Her mother died 다음에 괄호를 닫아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 본동사가 등장을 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그날은 어떤 날입니까? 그녀의 엄마가 돌아가신 그날은 이렇게 되죠. 자, 그날은 one of the saddest days 여기서 끊어서 보겠습니다. 자, one of는 뭐뭐 중에 하나고 뒤에 반드시 복수명사가 이렇게 나오죠. The 플러스 est 최상급입니다. 가장 뭐뭐한 아시죠? 가장 슬픈 날 중에 하나였다. 자, 가장 슬픈 날 역시 막연한 명사가 나왔습니다. 뒤에 전치사 명사 블록으로 설명을 해뒀죠. Of her life, 그녀의 삶에서. The day her mother died was one of the saddest days of her life. 자, 이렇게 앞에 명사가 나왔는데 뒤에 바로 주어 동사가 이어질 경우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는 명사 다음에 괄호를 하라는 원칙이었습니다.
자, 이것이 끊어 읽기 오 대 원칙의 두 번째 원칙이었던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는 명사 다음에 괄호라는 원칙이었습니다. 자, 세 번째 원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세 번째 원칙은 명사 다음에 ing는 명사 다음에 슬래시를 하라는 것입니다. 자, 이 ing가 뭘까요? 예, 현재 분사죠. 명사 수식어가 관전분투형이죠. 바로 그 분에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관전분투형 중에 분에 해당이 됐죠. 그 현재 분사가 명사 다음에 오는 경우는 명사 다음에 슬래시를 해줘라는 원칙입니다. 자, 예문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There would be a great pile of letters waiting for her in the hall. 자, 여기서는 어디서 끊어야 될까요? There would be 동사가 나왔죠. 조동사, 동사는 하나의 동사로 보면 됩니다. A great pile, 자, 명사죠. 그래서 여기서 끊도록 하겠습니다. There would be a great pile. 자, 큰 무더기가 있곤 했다. 자, 우리가 뭐가 궁금합니까? 무슨 무더기지? 이렇게 되겠죠? 자, 뒤에서 설명을 해주겠죠. 자, of letters. 자, 전치사 명사로 이어졌습니다. 여기서 슬래시. 또 전치사 명사이기 때문에 슬래시를 해야 되지만 또 어떤 원칙이 존재합니까? 자, 제삼 원칙인 명사 다음에 ing가 왔죠. 예, 그러면 여기서 슬래시를 하는 것입니다. 자, 큰 무더기가 있곤 했다. 어떤 무더기입니까? Of letters, 편지의 무더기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또 궁금해지죠. 어떤 편지일까? 그렇게 되죠. 자, 그 내용을 뒤에서 설명해 주겠죠. Waiting for her. 자, 일단 여기서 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 wait for가 자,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로 하나의 관용구로 쓰이는 거죠. Wait for. 누구를 기다리다. 그러므로 중간에 for 앞에서 이렇게 끊어서는 안 됩니다. Waiting for. 자, ing가 붙어서 뭐뭐 하는이 됐습니다. 뭐뭐 하는. 그럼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그녀를 기다리는 이렇게 되죠. 그리고 뒤를 보니까 전치사 명사가 이어졌죠. In the hall. 자, 홀에서. 자, 전체 내용이 어떻게 되죠? There would be a great pile of letters. 큰 무더기의 편지가 있었다. Waiting for her. 그녀를 기다리고 있는 in the hall. 홀에서. 자, 이런 의미를 띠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보는 포인트는 이렇게 명사가 왔는데 뒤에 ing가 오면 명사 다음에 슬래시를 하라는 것이죠. 자, 하나의 예문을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ook at the woman drinking a cup of coffee alone at the cafe. 자, look at. 우리가 좀 전에 봤던 것처럼 look at도 역시 이어 동사로 하나의 동사처럼 쓰입니다. Look at the woman. 자, 명사가 나왔으니까 동사 명사로 여기서 끊어야 되겠죠. 자, 또 다른 원칙이 여기서 존재합니다. Woman. 자, 명사 다음에 ing가 왔기 때문에 더더욱 여기서 정확히 끊어줘야 되는 내용이 됐습니다.
자, look at the woman. 그 여자를 봐. 여기서 뭐가 궁금합니까? 그 여자가 누구지? 자, 그래서 뒤에서 명사 설명으로 설명을 하고 있죠. Drinking a cup of coffee. Coffee 다음에 끊겠습니다. 자, drinking이니까 뭐뭐 하는이죠. 예, 능동과 진행. 마시고 있는, 뭘 마시고 있습니까? A cup of coffee. 자, 역시 a cup of도 자, 하나의 의미 덩어리죠. 그래서 예, of 앞에서 이렇게 끊으면 안 됩니다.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있는, 이렇게 뒤에 이어지죠. 자, 그 다음에 alone, 혼자서, 예, 부사라서 독립적으로 왔습니다. At the cafe, 예, 전치사 명사 블록으로 왔죠. 카페에서. Look at the woman drinking a cup of coffee alone at the cafe. 자, 여기서 핵심은 명사 다음에 ing가 오면 명사 다음에 슬래시를 해줘라. 자, 이것이 제삼 원칙의 원리였습니다. 명사 다음에 ing는 명사 다음에 슬래시. 제사 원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제사 원칙은 명사 다음에 피피가 오면, 예, 과거 분사죠. 명사 다음에 슬래시를 해주라는 원칙입니다. 자, 명사 다음 피피는 삼 원칙에서 봤던 그 ing, 예, 현재 분사. 자, 동일하게 과거 분사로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구조로 오는 것입니다. 자, 예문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My mom wants to buy a leather bag made in Italy. 자, 소유격이 나왔으니까 관소 전용 명사가 나온다는 신호죠. Mom 명사 나왔습니다. 문장 첫 시작이 명사니까 주어죠. 우리 어머니는, 자, my mom wants, 여기서 끊어서 보겠습니다. 우리 어머니는 원하셔. 자, 뭘 원합니까? 뒤에 설명이 붙겠죠. To buy a leather bag. 자, 어디서 끊어야 됩니까? 자, buy라는 동사가 나왔는데 명사가 올 자리인데 보니까 leather bag, 예, 명사가 나왔네요. 여기서 끊어야 됩니다. 자, 또 하나의 원칙이 적용이 됐죠. 자, 이렇게 명사 다음에 made라는 피피가 왔습니다. 과거 분사가 왔죠. 그러면 제사 원칙이 적용될 자리죠. 명사 다음에 피피는 명사 다음에 슬래시. 그래서 반드시 끊어야 될 자리라는 것입니다. My mom wants, 우리 어머니 원하셔 to buy a leather bag. 가죽 가방을 사기를 made in Italy. 자, made가 과거 분사니까 해석은 뭐뭐이 된, 뭐뭐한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겠죠. 자, 이태리에서 만들어진 가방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명사 다음에 과거 분사가 오면 명사 다음에 슬래시를 하라는 원칙이 적용된 문장이었습니다. 하나의 예문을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re are many surprising news happened in the world today. 자, there are가 또 나왔습니다. 뭐뭐이 있다죠. 자, 동사 are가 왔고 그럼 명사를 생각해야 되겠죠. 주어가 뒤에 오니까 many surprising news. 자, news라는 명사가 왔습니다. 동사 명사 블록 여기서 끊어져야 되겠죠. 또 하나의 원칙이 적용됐습니다. 많은 놀라운 뉴스들이 있어 라고 했는데 역시 이 막연한 명사를 설명해 주기 위해서 뒤에 pp, happened가 붙었습니다. 곧 명사 다음에 피피는 명사 다음에 슬래시가 되죠.
자, 어떤 뉴스입니까? Happened in the world. 세상에서 일어난, 이렇게 되죠. 음, happened 다음에 한 번 더 끊어도 괜찮습니다. 발생한 세상에서 이렇게 되겠죠. 세상에서 발생한 today, 오늘. 자, 전체 내용이 이렇게 됩니다. There are many surprising news happened in the world today. 자, 이렇게 자, 명사 다음에 피피는 명사 다음에 슬래시를 하라는 원칙을 적용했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제사 원칙인 명사 다음에 피피는 명사 다음에 슬래시였습니다. 마지막 제오 원칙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오 원칙은 명사 다음에 형용사는 명사 다음에 슬래시를 하라는 원칙입니다. 자, 이것은 이 강에서 배웠던 형용사 구조. 자, 형용사 구가 앞에 있는 명사를 뒤에서 예, 꾸며주는 구조로 존재하는 그 원리를 제가 이 강에서 말씀드렸고, 그 원리에 따라서 끊어읽기를 하라는 예, 말씀입니다. 자, 예문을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ou should consume a diet rich in vegetables. 자, you라는 명사가 왔습니다. 문장 첫 시작 명사니까 주어죠. Should consume 동사죠. 예, 먹어야 한다 혹은 소비해야 한다는 거죠. 뒤에 명사를 생각해야 됩니다. 동사 명사 블록 a diet. 예, 여기까지가 슬래시가 됩니다. 명사 다이어트가 왔죠. 식단이죠. 식단 혹은 식사 방법. 너는 식사를 해야만 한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자, 근데 어떤 식사입니까? 자, 막연한 식사, 식단이라는 표현이 나왔죠. 그래서 뒤에 뭐가 붙었습니까? 예, rich in vegetables. 형용사 구가 붙었습니다. 예, 앞에 있는 다이어트를 설명하기 위해서죠. 자, 우리가 다이어트 다음에 슬래시를 했는데 제오 원칙이 적용될 자리죠. 예, 명사 다음에 rich라는 형용사가 왔습니다. 자, 풍부한이죠. 그래서 여기서 슬래시를 하는 것이 맞다는 것입니다. You should consume a diet rich in vegetables. 자, 어떤 식단입니까? 예, 야채가 풍부한 그러한 예, 식단, 그런 식사를 해야만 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두 번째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Finally, 예, 점이 찍혀 있죠. 예, 당연히 끊는 겁니다. 슬래시를 따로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마침내 I was able to find a part-time job. 자, job에서 끊습니다. 예, 왜 그렇습니까? 자, 우선 be able to는 예, 하나의 동사처럼 볼 수 있는 표현이죠. 자, 우리가 알고 있는 can의 개념입니다. 뭐뭐 할 수 있는. 예, 하나의 조동사로 보고 find를 하나의 동사처럼 연결해서 can find 전체를 동사로 보는 거죠. 그러면 명사를 생각해야 됩니다. 자, part-time job. 예, time job이라는 명사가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끄는 거죠.
자, 마침내 나는 파트타임 일을 찾을 수가 있었다가 되죠. 자, 우리 뭐가 궁금합니까? 파트타임 job. 자, 이것이 무엇일까요? 뒤에 설명이 필요하겠죠. Useful for my career. 자, useful이라는 형용사가 등장을 했죠. 자, 그래서 자, 바로 여기가 다섯 번째 원칙을 적용할 자리죠. 자, 명사 다음에 형용사는 명사 다음에 슬래시. 자, 여기서 이렇게 분명히 끊어줘야 되는 자리가 되는 거죠. 자, 어떤 파트타임 job입니까? Useful for my career. 예, 내 직업에 유용한 그러한 파트타임 job입니다. 나중에 얻을 직업에 연결되는 예, 경력이 될 수 있는 좋은 예, 아르바이트 자리를 찾았다는 내용이죠. 자, 끊어 읽기 오 대 원칙의 마지막인 명사 다음에 형용사는 명사 다음에 슬래시. 자, 이 원칙을 공부하셨습니다. 자, 전체를 간단히 복습하고 삼 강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강에서 본 것은 영문장 끊어 읽기 핵심원리 일 플러스 오에 대해서였습니다. 자, 그 일은 첫 번째인 블록독해 원리였죠. 자, 명사, 동사, 명사, 전치사, 명사. 모든 명사 다음에 명사 설명어 아홉 가지가 붙어서 명사를 꾸며주는 구조. 자, 이 세 블록을 기준으로 영어 문장을 끊어서 본다는 원리, 블록 독해 원리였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끊어 읽기 오 대 원칙에 대해서였습니다. 제일 원칙은 주어 다음에 명사 설명어는 주어 다음에 괄호. 제이 원칙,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는 명사 다음에 괄호. 제삼 원칙, 명사 다음에 ing는 명사 다음에 슬래시. 제사 원칙은 명사 다음에 피피는 명사 다음에 슬래시. 제오 원칙은 명사 다음에 형용사는 명사 다음에 슬래시였습니다. 자, 끊어 읽기 일 플러스 오. 이 전체는 반드시 기억하시고 특별히 오늘 이 시간에 강조되었던 끊어 읽기 오 대 원칙 이 다섯 가지는 입으로 큰 소리로 계속 읽어보시면서 머리에 깊이 새기시고 앞으로 영어 문장을 보실 때 하나씩 하나씩 적용해 보시면 이것이 얼마나 정확하게 영어 문장을 끊을 수 있는 원칙인지 분명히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직접 영어 문장에 적용해 보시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삼 강 강의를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